뚠뚠뚠뚠 시청 전에 구독 눌러줘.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
안녕하세요, 콩알맘입니다. 5월 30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36차 시험관시술 네 번째 진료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맞는지 모르겠어요. 네 번째인지 <laughs> 다섯 번째인지 아무튼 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대선 사전투표 시작일이어서 제가 이제 채취랑 이식이 6월 초일 것 같아가지고 혹시 몰라서 미리 사전투표를 하고 왔습니다. 이 영상이 이제 편집하다 보면 6월이나 7월에 올라갈 거라 그때 되면 대통령이 바뀌어 있겠죠. 아무튼 저는 병원에 가고 있고 어떻게 난포가 잘 자랐을지 궁금합니다.
5월 30일 금요일 영상을 찍었었는데 제가 이제 핸드폰으로 그동안은 촬영을 했었어요. 그래서 용량이 다 차가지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착각을 한 거예요. 이미 영상을 편집을 한 영상은 지운다는 게 아직 편집을 안 한 영상을 지워버린 거예요. 싸그리. 그래서 하루 종일 복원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어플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복원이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앨범에서 삭제를 했으면 그게 복원이 됐을 건데 이게 앨범에서 삭제한 게 아니라 제가 그 데이터 관리에 들어가가지고 데이터 관리에서 그거를 아예 싸그리 삭제를 해버리니까 복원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영상을 찍었고 소식을 제가 그냥 시간 순서대로 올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좀 됐는데 다시 찍어야겠다. 어쩔 수가 없는 거야. <laughs> 다시 찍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5월 30일 금요일 날은 너무 병원 가기까지는 너무 순탄했습니다. 차도 안 막혔고 병원 앞에 도착하니까 이제 외부 주차장을 가야 되는 상황도 생기거든요. 간혹 그 앞에 병원 앞에 주차장이 꽉 차면. 근데 다행히도 병원 앞 주차장 자리도 있고, 왜냐면 외부 주차장이 좀 거리가 있어요. 거리도 있는데 문제는 거기가 약간 그 1층에는 차 댈 데가 별로 없고 2층, 3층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경사도가 좀 심해요. 그래서 이게 한 번에 팍 올라가지 않은 이상 차가 밀려요. 그리고 저희 단톡방 분도 외부 주차장 갔다가 차가 밀려가지고 뒤에 이제 범버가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가 조금 오래된 주차장이다 보니까 주차하기가 좀 빡셉니다. 그리고 비 오는 날이나 이렇게 날씨 안 좋은 날은 거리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차를 대고 오는 것도 너무 번거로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가 먼저 도착했는데 주차장 때문에 거기를 갔다 오면서 중간에 대기가 더 길어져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외부 주차장 이제 걸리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잠깐 그 앞에 그 아저씨한테 말하고 된다고 해놓고 화장실을 간다고 하고 일단 접수를 해놓고 외부 주차장을 가요. 왜냐면 대기가 난임병원은 긴 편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게 자리가 있을 때 있고 없을 때도 있으니까. 근데 아무래도 병원 앞에 하는 게 좀 편하겠죠. 그래서 근데 병원 앞에 널널해가지고 병원 앞에 주차도 했고 들어갔더니 대기가 2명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진료도 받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난포가 뒤늦게라도 자라서 결국에는 채취 날이 잡혔는데 채취 날도 사실은 제가 주말에 토일 난가연에서 하는 그 1박 2일 캠프에 이제 선정이 됐어요. 그게 이제 선착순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늦게 접수하면 못 가기도 하고, 늦게 접수했는데 운 좋게 어떤 분이 이제 시술이 걸리면 이제 오는 거를 취소하게 되면 자리가 비면 보결처럼 해가지고 가는 경우도 좀 있어요. 근데 요번에는 좀 일찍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선정이 됐습니다. 난임가족연합회라고 네이버에 검색하면 거기에 하는 행사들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 보두미 행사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20대 중에서도 차수를 다 쓰신 분들 같은 경우는 1회를 그 연계병원에서 시술을 지원을 해줘요. 근데 옛날에는 나이 제한이 없었고 이게 차수가 적을 때는 25차까지 지원되기 전에는 난가연 보두미가 끝나면 이제 나이 상관없이 1회 지원을 해줬는데, 요즘은 이제 지원 횟수가 늘어나면서 보두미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서 좀 뭐가 시스템이 바뀌었나 봐요. 한동안 보두미 지원이 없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보두미 지원을 하는데 20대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너무 고차수다, 25회 이상 했다 그러면 1회 지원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두미 사업 같은 경우는 시술비 1회, 그 다음에 협회에서 지정하는 병원에서만, 그러니까 연계된 병원에서만 그렇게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1박 2일 캠프. 1박 2일 캠프는 보통은 남이섬에 가서 1박 2일로 이제 숙식 다 제공해주고 산책도 하고 자유시간도 있고 그 난임 전문의가 와가지고 강의를 하기도 하고 해요. 근데 요번에는 난임 단톡방 분들이 다 같이 신청을 해가지고 이제 총 3팀이 같이 가게 된 거예요. 저희 팀이랑 이제 저희 같은 강동구에 사시는 분이랑 또 한 분 요렇게 3팀이 이제 같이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너무 모르는 사람들끼리 있으면 서먹서먹한데 그래도 이제 같은 병원 다니는 단톡방 멤버분들이 두 분이나 더 오셔가지고 이제 남이섬을 재밌게 갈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그날 금요일날 병원에서는 이제 난자 채취를 받고 오비드렐 2개, 데카펩틸 2개 처방 받아왔었고 오엔지 질정이랑 그날 이제 대기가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진료가 빨리 끝나가지고 시간적 여유가 있어가지고 난소 레이저를 받고 왔어요. 난소 레이저는 제가 시간을 재봤는데 15분가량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예약이 밀려있을 때는 바로 못 받는데 운 좋게 그날 난소 레이저도 바로 받게 됐어요. 그래서 모든 게 완벽했고 이제 그날은 이제 다음날 이제 남이섬을 가야 되기 때문에 출근해서 이제 일해놓고 저녁에 와갖고는 짐을 싸기 시작했죠. 짐을 싸고 남이섬에 갔는데 일단은 평상시 같은 경우는 제 담당 선생님이 많이 왔었거든요. 제가 거기 남이섬 프로그램 간 게 이번에 세 번째였는데 저희 담당 선생님이 두 번 다 왔는데 요번에는 감눈 원장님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쉽긴 했어요. 근데 맨날 같은 분 보는 것보다 다른 병원 원장님 얘기도 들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남이섬을 가면 특히 시험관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1박 2일 캠프가 1년에 3번 정도 있는데 그거를 한번 꼭 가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왜냐면 병원에서는 대기가 길다 보니까 자기 담당이한테 길게 물어보지 못할 상황이 있고 막상 나오면 생각나는 것들 있잖아요. 아, 깜빡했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남이섬 1박 2일 캠프를 가면 난임 전문의가 와가지고 충분한 시간 동안 질의응답 시간을 갖기 때문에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 담당 선생님이 아닌 다른 선생님은 어떤 견해인지를 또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아마 이번에 7월 달도 했을 거예요. 난가연 캠프가. 그래서 봄, 여름, 가을 요렇게 3번 가는 걸로 아는데 아마 여름 거는 마감이 됐을 것 같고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쯤에는 이미 여름 거는 마감이 됐을 것 같고 가을 거를 신청을 하세요. 이제 가을 거. 가을 거를 신청하면 사실 여름에는 좀 더워요. 그래서 봄, 가을이 가기가 딱 좋거든요. 그리고 가면 좋은 게 뭐냐면 영양제를 잔뜩 선물로 주세요. 근데 그게 한 20만 원 상당인 것 같아요. 계산을 해보면 대략. 그리고 거기서 컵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포장을 해서 줘요. 집에 가져가라고. 근데 저희는 이제 요번에 컵을 만들어 가지고 그 컵을 양치컵으로 쓰고 있거든요. 칫솔 담는 컵으로, 치약이랑 칫솔 담는 컵으로. 근데 무게가 있어서 딱 좋아요. 왜냐면 이제 미끄러우니까 욕실 선반은 무게가 없으면 이렇게 좀 넘어지거나 그런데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가면 영양제 주지, 컵 만들기 하면 컵도 챙겨주지, 그리고 이제 커피숍 이용권이 또는 자전거 이용권을 주지. 그래서 가는 기름값, 교통비 빼고는 주차비, 만약 차를 갖고 갔으면 종일 주차, 집 주차비 빼고는 사실 주차도 할인이 많이 돼요. 1박 2일을 해도 호텔에 묵은 손님들은 할인이 되기 때문에 6,000원이었나? 1박 2일 주차비가? 아무튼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 그래서 교통비, 주차비 빼고는 드는 게 없어요. 그래서 요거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근데 이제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게 혼자서는 신청을 못해요. 무조건 부부 동반이어야 돼요. 그래서 남편을 설득해야 되는 거. 저희 남편은 좀 내향형이라 설득하기가 어려웠는데 한번 갔다 온 후로는 제가 좋아하니까 이제 3번 같이 갔습니다. 근데 <laughs> 가는 거 별로 남편은 안 좋아해요. 근데 저는 혼자 갈 수는 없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설득해서 가긴 갔습니다. 일단 경험이잖아요. 어쨌든 조명을 켜도 안 보이는데요, 이거. 이게 실내에서는 안 되겠다. 무슨 남양특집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이게 터널 안에서는 핸드폰으로는 터널이든 어두운 환경이든 알아서 조절이 돼서 잘 나오는데, 이게 뭐야. 고쓰리는 단점이 인스타그램 고쓰리 S를 구매를 했는데 이게 좀 당황스럽네요. 터널 안을 들어가니까 아예 까맣게 나와서 무슨 남양 특집이 돼버린 것 같아요. 지금 비가 오고 있네요. 비가 와서 좀 이게 날씨가 흐리면 이런 액션캠 종류는 야외용이기 때문에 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신호 걸려서 좀 조명을 켜봤습니다. 좀 어둡게 나올까봐. 근데 조명이 좀 약하긴 하네. 배터리가 없나? 그래서 아무튼 그날 남이섬 가가지고 같이 이제 한 테이블에 4명 정도 모여서 먹거든요. 그래서 같은 톡방 멤버분이랑 남편분이랑 같이 식사도 하고 조식도 먹고, 한 끼는 이제 세 쌍이 다 같이 모여서 긴 테이블이 있어가지고 피자 같은 거, 떡볶이 같은 거 같이 먹기도 하고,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쉬웠던 게, 난가연 난임가족연합회 전 회장님이 박춘선 의원님이라고, 지금은 시의원인데 선거철이어가지고 안 오신 거예요. 원래 그분이 밤에 가면 남편분들 정신교육을 좀 <laughs> 시켜주시고, 아무튼 카리스마 있고 되게 재밌으신 분인데 선거철 때는 바쁘다고 해가지고 그날 난가연 캠프 때 이번에 이제 불참을 하셨더라고요. 거의 이제 시의원으로 활동하시면서도 이제 난가연 그 협회 일이 있을 때는 한 번씩 자리 참석하시고 하는데 그날은 좀 안 왔었어요. 그래서 좀 심심하긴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같은 톡방 멤버들이 이제 같이 갔기 때문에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걱정됐던 거는 난가연 캠프를 가기로 했는데 채취가 언제 잡힐지 몰라서 되게 불안불안했었어요. 엄청 불안했는데 다행히도 채취가 월요일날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금요일날 갔는데 토요일날 걸릴까봐 좀 걱정을 했었는데, 원래 그 전까지는. 근데 금요일날 갔는데 다행히도 월요일날 잡혔기 때문에 다행히도 문제없이 난가연 캠프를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난포가 2개 보이는데 2개가 채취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교통사고 이후 처음 채취하는 거니까 일단 잘 됐으면 좋겠고, 근데 이제는 사실 저도 현실적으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많이 내려놨거든요. 그러니까 기적을 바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안 될 것 같았던 사람이 어쩌다 하나가 딱 나왔는데 그 배아가 임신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내 운에 아기가 있다면 어떻게든 시간이 걸리더라도 될 거고, 제 운에 아기가 없다면 안 생기겠죠. 근데 포기는 아직은 안 하려고요. 내년까지는 어쨌든 해보고 안 되면 그때 다시 생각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36차 진행은 채취 날까지 잡혔다는 거, 그리고 채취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